라는 코너고요. 제가 왕은 아닙니다. 절 잡는 게 아니고요. 저는 이제 다만 지금 PK를 걸어놨는데 용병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이제 PK를 건 거고, 예, 제가 왕은 아니고 3대3으로 이제 PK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끼리 PK를 하는 건데 상대 팀에서 팀의 왕을 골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왕을 잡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더 빨리 잡는 사람이. 알겠죠? 네. 공격 한번 하고요. 수비 한번 하고요. 이런 식으로 교체를 해가면서 할 거거든요. 네. 일단 팀을 나눠볼 건데 팔라딘 두 분은 나눠줘야겠지? 네. 팔라딘 두 분이 같은 팀에서는 안 되고, 그래서 이제 89레벨, 89레벨, 레벨도 똑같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파워스윙님하고 우리 히카루님은 다른 편이 되는 거고, 그러면 89 파워님하고, 그 다음 바바님, 그 다음 어세 소소가 있는데 어세 두 명을 또 같은 편으로 놓기는 좀 그렇잖아. 이렇게, 네. 이렇게 세 분 팀 하시고 나머지 분들 팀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오케이. 자, 파티 하시고 파워님, 바바님, 그 다음에 소소님. 오케이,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저한테는 PK를 풀어주시고요. 상대팀에게는 PK 거시고, 한 명이 없다고요? 한 명이 왜 없어? 지금 3명 대 3명인데 3대 3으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심판이고요, 여러분들. <laughs> 오케이. 어세가 두 명, 아, 잠깐만. 어세 한 분이, 체인지를 합시다. 소소님하고, 네. 팔라 바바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76 어세님이, 네, 소소님하고 자리 체인지. 그러면 좀 뭔가 좀 밸런스가 맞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바바리안 함성 때문에 좀 피통이 엄청 높아지니까는 레벨 76 어세님이 바바리안 팀으로 가고, 그 다음 소소님이 어세 팔라 있는 팀으로 들어가면 되고. 자, 나오세요. 자, 팀들마다 PK 거셨죠? 오케이. 네, 팀들마다 PK 거셨죠?
자, 1팀입니다. 1팀. 바바, 어세, 팔라가 1팀이고요. 자, 그리고 2팀은 소소, 팔라, 어센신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네. 자, 보시면은 기록을 다 적을 겁니다. 1팀, 2팀. 오래 살아남아 있으면 살아남을수록 이길 확률이 높아지겠죠? 네. 총 3번을 합니다. 총 3번을 하고요. 자, 먼저 2팀에서 1팀의 왕을 골라주세요. 2팀에서 1팀의 왕을 골라주면은 1팀의 왕은 안 잡히려고 계속 도망 다녀야겠죠? 그쵸? 네. 계속 도망 다니는데 시간이 흘러갑니다. 오랫동안 버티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랫동안 무조건 그 왕을 지키면 되는 거고, 만약에 PK 하다 죽었다 그러면 마을에서 대기 타시면 되겠고요. 어디 보자. 이게 약간 조금 그니까 어떻게 하면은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막상 하게 되면은 굉장히 쉽거든요. 이 팀이 팔라 소소 팀, 네. 1팀이 바바팀. 자, 이 팀부터 1팀의 왕을 골라주세요. 어떻게 보면은 왕은 좀 가장 약한 사람, 그런 사람을 뽑아주는 게 좀 좋겠죠? 네. 자, 이 팀에서, 네. 여기 이 팀에서 1팀의 왕을 골라주세요. 이 셋 중에서, 네. 바바, 팔라, 어세 중에서 한 명을 골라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왕은 너무 도망다니면 안 됩니다. 여기서 뭐 콜드플레인까지 도망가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너무 도망다니면 안 되고요. 어디 보자. 잠깐만. 아, 참! 텔레포트 안 됩니다. 텔레포트 안 돼요, 여러분. 텔레포트 안 되고, 여기까지. 여기 선까지 넘어오시면 안 되고, 그냥 동굴 들어가시면 안 되고, 알겠죠? 네. 텔레포트 없어요. 텔레포트 없습니다. 자, 텔레포트 없어요. 예, 소서리스 분들도 텔레포트 없습니다. 텔레포트 없이 하는 거예요. 자, 준비하시고. 아, 이 팀의 왕을 바바를 골랐어요? 바바리안 피통이 엄청 넓은데, 높은데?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네, 골랐으니까. 자, 총 3판을 합니다. 3판. 총 3판을 해가지고 가장 높은 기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준비, 준비. 네.
아니죠. 네. 아직 이해를 못 하셨구나. 이게 시간으로 한 번씩, 네, 합니다. 한 번씩. 한 번씩 돌아가면서, 네, 공수교대 한 번씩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팀에서 왕을 골랐으니까 가면 되겠습니다. 이 팀에서 1팀의 왕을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나 물약만 가능합니다. 이게 여러분 진짜로 약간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막상 하면은 진짜 너무 쉽다니까. 예, 빨리 다녀오세요 여러분들. 예, 마나 물약만 사오세요. 빨간 포션을 먹다가 만약에 걸리면은 탈락입니다. 알겠죠? 네. 무조건 실격 처리. 활력 포션 먹다가 걸리면은 이제, 네, 방송에서 영구 퇴출. <laughs> 네, 그 닉네임은 절대로 이제 못 나오는 거고요. 네. 자, 이 팀에서 바바리안, 1팀의 왕을 바바리안을 골랐습니다. 바바리안을 얼마만큼 빨리 잡느냐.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PK 하다 죽으면은 마을로 가시면 되겠고요. 시작해보도록. 아, 죄송합니다. 만약에 PK 하다가 죽어도 시체 먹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왕만 잡으면 돼요. 알겠죠? 알겠죠, 여러분들? 네. PK 하다 죽어도 마을에 있지 말고 시체를 먹어도 됩니다. 3, 2, 1, 까가오. 출발합니다. 텔레포트 안 돼요. 자, 텔레포트 안 됩니다. 자, 우리 바바리안, 오, 달리기 엄청 빠르거든요. 네. 자, 우리 바바리안 잡으러 가야 되는데 바바리안이 너무 달리기가 빨라요. 자, 어센신 도와주고 있죠. 그렇죠. 어센신, 오, 트랩으로 도와주고 있고요. 자, 팔라딘 1kill. 어허, 우리 어세 간의 대결인데, 제가 트랩. 바바리안 잘 도망다녀요. 야. 자, 우리 바바리안 여유롭게 도망다닙니다. 여유롭게. 자, 소서리스 라이트닝. 자, 라이트닝. 자, 어센신. 아. 자, 뒤져버렸고요. 와, 바바리안 2kill. Oh my god. 자, 바바리안 요리 갔다 저리 갔다가 지금 혼자서, 야. 자, 휘린드. 자, 또 잡고요. 자, 58초. 또 잡고요. 자, 1분. <laughs> 자, 1분 7초. 자, 시체는 줘야 돼요. 시체는 줘야 돼요. 시체는 줘야 돼요. 예. 자, 시체는 줘야 돼요. 트랩 깔지 말고, 트랩 깔지 말고, 트랩 깔지 말고. 입구에다 트랩 깔고 있으면 절대 못 먹겠지? 예, 시체는 주세요. 시체는 주시고.
자, 시체는 주셔야 됩니다. 시체는 주셔야 돼요. 자, 입구에다 트랩 깔아놓으면 안 된다고 했죠. 트랩 깔지 말라고 했죠. Oh my god. 정신없네 지금. 입구에다 트랩 깔아놓으면 안 돼요. 네. 자, 트랩 치우시고, 트랩. 네. 어센신 분 트랩을 다른 곳에 설치해주세요. 다른 곳에. 와, 근데 여기 1팀이 너무 센데? 근데 하필이면 바바를 왕을 골라가지고 이게 이 팀이 잘못한 거야, 여러분들. 아니, 왕을 바바로 고르면 어떡하니? 야. 자, 시간은 계속 갑니다. 2분 20초. 자, 총 3판을 하기 때문에 일단 3분 제한 하겠습니다. 3분 제한. 그니까는 팔라 고르던가 얘 어세를 골라야 되는데 바바를 골랐어. 자, 또 뒤졌고요. Oh my god. 자, 우리 소소 어세 팔라딘. 자, 정신 못 차리고 있거든요. 자, 우리 바바리안 어디 가죠? 바바리안. 자, 바바리안 도망다닙니다. 그렇죠, 바바리안. 3분. 오케이. 자, 2팀 일단 중지해주시고 1팀도 중지해주시고요. 네. 자, 1팀의 결과는 일단은 3분. 네. 자, 3분이 되겠습니다. 3분. 자, 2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팀. 2팀도 만약에 3분 이상이 되면은 일단 스탑을 하고 3분으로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 3판을 할 거기 때문에 그냥 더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총 3판씩 할 거니까는 뭐 3분, 그 다음 뭐 2분 뭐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보니까 한번 더 해볼게요. 네. 자, 그러면 1팀에서 2팀의 왕을 골라주세요. 자, 1팀에서 2팀의 왕을 골라주면 됩니다. 자, 어떤 분 고르시겠습니까? 어센신 분? 오케이. 자, 어센신이라면은 이분, 초보 어센님. 네. 레벨이 88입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준비하시고.
3, 2, 1 스타트. 어떻게 하는 줄 알죠 이제? 네. 자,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바바리안 갑니다. 바바리안 어센신. 자, 팔라딘 움직이거든요. 자, 초보 어센님 도망다녀야 되는데, 자, 라이트닝. 오! 오! 자, 방어 좋아요, 이 팀. 타이머 죄송합니다. 타이머 죄송합니다. 약 한 5초 정도 올리면 되겠네요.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타이머를 못 봤네. 자, 우리 어세가 또 잡아내고요. 야, 잘 도망다니네. 잘 도망다니는데? 와우. 이야. 자, 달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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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바바도 엄청 빨라. 바바도 엄청 빠르거든요. 바바리 엄청 빠르거든요, 여러분들. 휘린드. 자, 라이트닝 도와주고 있는 소소리스. 자, 팀플레이 보여준다. 이 팀. 오, 팀플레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어세. 자, 왕을 지켜야 됩니다. 자, 여기 이렇게 한 팀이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한 팀인데. 오, 방어 좋아, 방어 좋아. 자, 50초 돌파. 50초 돌파. 아하, 나이스. 자, 팔라딘 이 팀의, 아웃 되셨네요. 자, 이 팀의 기록은 그러면은 한 1분 한 20초 정도? 네. 제가 초반에 모르고 타이머를 안 켰기 때문에, 네, 한 19초 정도 플러스 해가지고 1분 20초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네. 자, 그럼 두 번째 판 가볼까요? 두 번째 판. 오케이, 시체 드시고요. 시체 드시고. 아, 입구 트랩, 네. 오케이, 시체 트랩, 네. 자, 준비, 준비, 준비. 자, 준비하시고요. 어디 보자. 이번에 왕을 한번 교체 해볼까, 여러분들? 네. 자, 그러면은, 1팀에서 2팀의 왕을 골라주세요. 네, 1팀에서 2팀의 왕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판 해봤으니까 대충 이제 알 수 있겠죠? 네. 자, 1팀에서 2팀의 왕을 골라주세요.
아, 아니죠. 죄송합니다. 아, 2팀에서 1팀의 왕을 골라야 되나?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네, 1팀에서 <laughs> 왜 이렇게 헷갈리지, 여러분들? 아, 미안합니다. 자, 2팀에서 1팀의 <laughs> 왕을 골라주세요. 네. 자, 2팀에서 1팀의 왕을 골라주세요. 이거 지금 시체가 파워 스윙님 건데 안 드실려나봐. 안 먹어도 되나봐요. 네. 자, 빨리 골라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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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센신? 오케이. 어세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1팀에서는 어센신 2분 레벨 76 어세분이 왕으로 당첨이 되셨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자, 잡혔죠? 여기 우리 어세분이 잡혔네요. 2분 3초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 2분 3초 23. 자, 이번에는 1팀에서 2팀의 왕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1팀에서 2팀의 왕을. 제가 골드 안 드실 거죠, 여러분들? 골드 먹을게요, 제가. 골드를 안 드시기 때문에 지금 너무 그 맵이 너무 더러워졌거든요.
I am overburdened.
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I can't carry anymore.
우리 1팀에서 고른 2팀의 왕은 소소리스분. 오케이, 잠깐만요. 어디 보자. 일단 좀 정리 좀 하고, 형님들. 와, 얼마나, 예, 뒤졌으면은 이렇게, 와, 지금 이제 두 번째 판씩 하고 있는데, 귀때기 보소? 어? Oh my god.
I can't carry anymore.
야, 귀대기 너무 많아. 누구 한 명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laughs> 네. 누구 한 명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야, 씨. 아, 눈치가 있으면 다 움직이는 건데, 어? 눈치가 있으면 같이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 건데, 그래. 괜찮아, 여러분들. 저 혼자 하겠습니다. 예.
Carry anymore.
어?
Not here.
그래, 한 번씩만 딱 주워가지고 담아도 괜찮을 텐데, 아닙니다, 여러분. 도와달라는 소리 아닌데, 그래, 뭐 도와준다면 어쩔 수 없고요. 야, 이거 활력 포션 누구 거니? 어?
I am overburdened.
야, 활력 포션 여러분 먹으면 안 됩니다. 어허.
I can't carry anymore.
일단 활력 포션은 회수해 가겠습니다.
I am overburdened.
감사합니다. 자, 준비. 자, 1팀에서 고른 2팀의 왕은 소소리스 분이라고 했습니다. 네, 이분 제이 뉴님. 자, 준비하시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3, 2, 1 시작합니다.
Oh my god. 자, 소서리스, 바바리안, 야, 바바리안, 우와. 와, 바바리안. 끝났어요. Oh my god, 끝났네? 야, 바바리안 돌파하는 거 보소? 뭔데? 16초 58입니다. 네. 와, 바바리안 에이스야. 어? 달려가가지고 바로 그냥 소소리스한테 whirlwind. Oh my god. 엄청난데? 자, 마지막 판. 네, 마지막 판. 마지막 판입니다. 네, 2팀에서 1팀의 왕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2팀에서 1팀의 왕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판, 세 판 합니다. 세 판. 네. 총 3판 합니다. 지금 두 판씩 했고요. 어디 보자. 자, 2팀에서 1팀의 왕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아, 예, 예. 그래도 끝까지 하고요. 예, 끝까지. 네. 끝까지. 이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이게 이렇게 더하기로, 더해가지고 총 합산을 할 거기 때문에, 네. 아, 팔라딘 분이요? 야, 이 팀은 뭔가 1팀 도와주는 것 같아. 알겠습니다. 팔라딘 분. 자, 1팀의 왕은 팔라딘 분, 파워 스윙님. 이분 죽으면 끝나는 겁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3, 2, 1. 시작합니다. Go go. 자, 팔라 스윙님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오, 이 바바리안 겁이 없어. 야! 자, 파워 스윙 선수가 팔라딘 kill. Oh my god, 바바리안 2명. <laughs> 야, 씨. 엄청난데? 아니, 어떻게 된 게. 자, 파워 스윙 선수 도와줘야 되거든요. 예. 자, 1팀에서 이 선수가 죽으면 끝나기 때문에. 어디 보자. 라이프 절반 남아있습니다. 절반. 아, 1팀이 세네. 어? 1팀이 굉장히 세네.
자, 달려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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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자, nice kill. Life 얼마 남아있습니다. 파워 스윙. 1분 24초 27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거의 뭐 지금 1팀에서는 6분대이기 때문에 지금 2팀에서 뭐 한 3분 버텨도 어차피 승패는 지금 뭐 거의 결정이 된 부분인데, 그래도, 네. 그래도 해야죠, 형님들. 마지막까지. 네. 자, 시체 드시고요. 오케이. 시체 드시고. 근데 다들 주무시나, 여러분들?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해야겠네. 네. 자, 어디 보자. 일단은, 자, 왕 골라주세요. 네. 자, 1팀에서 2팀의 왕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1팀에서 2팀의 왕을 골라주시고요. 스케줄 합니다. 네, 스케줄 하고요. 소소리스 분. 오케이. 자, 준비하시고 바로 시작합니다. 3, 2, 1 갑니다. 자, 소소리스 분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분. 야, 바바리안, 여 호날두 갑니다. 호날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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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날두. 자. <laughs> 야, 바바리안 호날두. 야, 12초 만에 끝내버렸습니다, 형님들. 와. <laughs> 엄청나네. 자, 일단 결과 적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게 왜 텔레포트를 못하게 하냐면은, 텔레포트 하면 계속 이렇게 움직이 다니거든요, 여러분들. 왕은 공격을 안 하고 그냥 계속 이렇게 도망다닌단 말이야. 그럼 재미없잖아, 형님들. 그치? 그래서 제가 이제 텔레포트 못하게끔 한 거고요. 텔레포트를 하게 되면 너무 정신 사납고, 예, 너무 왕이 이제 텔레포트로 도망다니다 보면은 너무 아웃플레이 해버리면 재미가 없거든요, 여러분들. 시간만 계속 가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텔레포트를 못하게 한 거고요. 이 팀의 기록은 12초 98이 되겠습니다, 형님들. 네. 자, 1팀의 승리고요. 승리한 팀에게는 개인당 2010피씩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